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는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죄는 이제 원죄를 얘기하죠. 근데 이 원죄를 대부분 사람들이 알아듣기 힘들죠. 어, 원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를 원죄라고 하죠. 어, 영어로는 original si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진짜 죄, 오리지널, 진짜 죄 아닙니까? 어, 우리 인간이 실수해서 지은 어, 자범죄도 죄인데 진짜 죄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을 모르는 게 그게 진짜 죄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었는데 하나님, 인간이 하나님을 모른다. 어, 그걸 보고 이제 원죄라고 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했는데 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싫다고 떠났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버렸다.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하는 겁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요, 원죄는 하나님을 안 믿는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죄를 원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이 하나님 떠나는 죄를 졌는데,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인간이 아담이 지은 그 죄가 모든 인간에게 이제 전가돼서 그 죄를 어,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태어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 죄는 원죄를 얘기하고 있죠. 이 원죄에서 해결받는 유일한 이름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죄에서 해방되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죄를 짓게 만든 사단, 어, 이, 이 마귀를 이기는 어, 왕 되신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유일한 길이죠. 어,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래서요, 이 원죄를 해결하는 참 어, 제사장, 또 참 왕, 참 선지자 되신 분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어, 오늘 어, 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지금도 원죄 가운데 빠져 있는데, 어, 지금 많은 어, 이 원죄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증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고 복음을 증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어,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예비된 곳과 단체에 복음 전할 때. 어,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드린 대로요, 모든 사람이 지금 원죄에 빠져 있고 어, 죄를 범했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에, 그 원죄에서 해방될 수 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 그리스도 복음 아닙니까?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해 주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예비된 곳과 단체에 복음 전할 때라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론을 보겠습니다. 우리 눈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비된 곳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있어야 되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장소가 있죠. 어, 복음 증거할 그 장소가 있고, 어, 복음 운동할 그 장소가 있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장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언제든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어딘가라는 어, 이 영적인 눈을 뜨고 현장을 볼 수 있어야 되죠. 우리는 세 가지를 미리 보아야 됩니다. 첫째, 지역입니다. 먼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현장을 제대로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현장이 내게 세팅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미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미래를 미리 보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중요한 게 지역을 정확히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내가 있는 지역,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있는 그 지역, 어, 그 지역을 어, 정확히 보는 것이죠. 어, 우리가 지역을 정확히 본다는 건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눈으로 현장을 보는 겁니다. 어, 갈보리산, 어, 그리스도죠. 감람산 하나님의 나라, 마가다락방 오직 성령입니다. 어, 이 일삼팔의 눈을 가지고 내가 있는 그 현장과 그 지역을 어, 보는 것이 어, 이게 이제 에, 지역을 정확하게 에, 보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현장에 에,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필요한 이유를 이제 정확하게 붙잡는 겁니다. 우리가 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눈, 눈을 가지고 현장을 볼 때 그 지역에 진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필요하구나, 이거 아니면 안 되는구나 라는 그 정확한 이유와 언약이 붙잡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제자들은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 땅끝을 미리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어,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은요, 어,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교회 중심을 어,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그럼 온 유다와, 유다는 뭡니까? 유다는 뭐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 이스라엘의 종교를 말하는 것이죠. 사마리아와, 이 사마리아는요, 약간 좀 빗나간 현장을 말하는 거죠. 뭐 소외된 현장, 빗나간 현장을 말하는 것이 사마리아입니다. 어, 뭐 지금 말하면 조금 약간 이상한 종교, 사이비 종교도 여기에 포함되죠. 그러면서 이제 땅 끝까지라고 했죠. 근데 이 땅 끝에 이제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의미가 있죠. 이 땅 끝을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땅 끝은요, 현재 있는 교회가 중요한 땅끝이죠. 지금 제일 문제가 교회가 제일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그 교회를 살리는 게 진짜 땅끝일 줄 몰라요. 어, 지금 제일 문제가 이스라엘 민족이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이 땅끝일 줄 모릅니다. 그래서 중요한 땅끝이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바울은요, 땅끝을 스파냐로 보았죠. 어, 바울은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땅끝을 스파냐, 아, 스파냐, 아, 스페인이라고 그렇게 봤는데요. 어, 뭐, 어, 뭐, 틀린 거 아니죠. 근데요, 지금 내가 있는 그곳이 땅끝일지 몰라요. 내가 있는 그 현장이 땅끝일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땅끝이, 어, 교회가 중요한 땅끝입니다. 지금 교회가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교회가 복음 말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 교회를 살리는 게 우리의 중요한 땅끝일 줄 모릅니다. 중요한 땅끝이요, 어, 목회자가 중요한 땅끝일 줄 몰라요. 목회자가요, 복음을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목회자를 살리는 게 중요한 땅끝이 될 수 있죠. 여러분, 이런 중요한 것들을 우리는 보고 언약으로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도 안디옥, 아시아, 마게도냐, 로마, 스파냐를 미리 보았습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중요한 지역을 먼저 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지역을 정확하게 보는 게 너무나 중요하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은요, 굉장한 응답을 그 지역 지역마다, 바울이 붙잡 가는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둘째, 치유입니다. 제자들과 바울은 치유 현장을 보고 들어가서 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제자로 교회가 복음 운동할 때 치유라는 것을 어, 절대로 놓치면 안 되죠. 어, 그 우리 잘 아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거기 보면 이제 바울 베드로가요, 그 앉은뱅이를 세워버렸잖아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살린 겁니다. 이게 이제 시작이 됐죠. 그러면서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보면요, 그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 전할 때 뭐 귀신 들린 자, 중풍병자, 못 걷는 자, 그 사람들 치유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됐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보면요, 거기 바기오 총독 옆에 그 무속인이, 예, 그 무속인이 있었죠. 이걸 치유한 겁니다. 이런 치유의 역사가 어, 일어나게 됐죠. 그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은요, 어, 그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바울이 치유하고 귀신을 내쫓죠. 어, 이런 치유의 응답을 받죠. 어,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거기 보면요, 어, 병든 자인데 귀신 들려 병들었다 그랬어요. 어, 어, 육신의 병인데 귀신 들려 병든 자를 치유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 운동할 때 절대로 이런 치유를 어, 놓치면 안 되고, 어, 이 치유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응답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를 보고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한 지역에 반드시 제자를 세워야 영접 운동을 계속 영접 운동이 계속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요, 지역 지역마다 한 지역에 진짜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제자를 세워야지 영접 운동이 계속 일어나죠. 여러분, 제자가 하나님의 그 지역 살리는 가장 중요한 키죠. 그래서 한 지역마다 제자를 세워서 영접운동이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해라. 그래서요, 사도들에게는요, 열두 사도에게는요, 대교구의 응답을 말한 것이죠. 그러면서 중직자들은요, 칠십 지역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응답을 받아라. 그 지역의 제자를, 지역의, 지역을 살리는 제자의 응답을 받는 게 그 이제 중직자죠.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 칠 절 보면요, 그 일곱 집사를 어, 세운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 절 보니까요, 그 다메섹이라는 지역에 아나니아가 어, 있었죠. 어, 그 지역에 아나니아가 어, 제자로 있었습니다. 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보니까요, 하나님께서요, 바울을 완전히 전도자로 바꿨죠. 이 사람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했죠. 바울을 완전히 제자로 바꿔버렸죠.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오 절 거기 보면요, 빌립보의 루디아를, 어, 빌립보 지역의 루디아를 하나님이 예비하셨죠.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보니까요, 거긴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는 야손이라는 인물을, 그 제자를 하나님께서 어, 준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사 절 거긴 고린도 지역인데요, 고린도 지역에는요 브리스가 부부라는 그런 제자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죠. 여러분, 이런 제자들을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은 준비하셨고 세팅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내가 있는 그 지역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살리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있는 그 지역에 하나님이 나를 그 지역에 전도 제자로 세팅하고 꽂아 놓으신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어느 지역에 삽니까? 어, 내가 이천 지역에 삽니까? 내가 이천 지역 중에 또 어느 지역에 삽니까? 어, 뭐, 어, 이, 뭐 신둔에 삽니까? 부발에 삽니까? 무슨 동에 삽니까? 그 동에, 그 지역에 하나님이요, 나를 제자로 꽂아 놓으신 거예요. 그 지역 살리는 전도 제자로 꽂아 놓으신 겁니다. 여러분, 그 언약을 우리 중직자들이 꼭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요, 지역마다 제자가 딱 세팅되면요, 영접운동과 복음운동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그 지역을 영적인 눈을 가지고 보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비된 곳을 보고 그곳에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내용을 가진 현장으로 세팅해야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있는 그 지역, 특별히 예비된 그 현장을 일삼팔에 답을 낸 제자, 어, 내 예비된 그 지역에 일삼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이걸로 완전히 답을 낸 제자를 세팅하는 거예요. 어, 이게 하나님께서 한 지역 살릴, 예비된 곳 살릴 제자의 세팅이죠. 어, 이 응답의 주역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그랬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을 떠난 원죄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죄는 원죄를 얘기하죠. 어, 대부분 사람들이 근데 이 원죄를 알아듣지 못하죠. 하나님 떠난 죄, 에, 알아들을 수가 없죠. 어, 하나님 모르는 죄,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 겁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요, 내가 지은 죄는 아는데 원죄를 잘 몰라요. 어, 심지어 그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다 지켜야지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예, 말, 말, 말했잖아요. 거의, 거기까지 가는 겁니다. 원죄를 모르니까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쉽게 얘기하면 죄를 짓지 말고 살아야 된다. 그래야지 구원받는다 라고까지 얘기했죠. 여러분, 원죄는요, 내가 지은 죄가 아니에요. 원죄는 우리가 지은 죄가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죄를 안 짓고 산다 해도 원죄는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원죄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원죄는요, 그리스도 믿을 때만 원죄 해결되는 건데, 이 원죄가 뭔지 잘 모르니까 죄를 안 짓고 율법을 다 지키고 살아야지 구원받는다라고까지 유대인들이 말한 거예요. 완전히 틀린 말을 했죠. 여러분, 우리 제자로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원죄를 해결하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에덴 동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지금도 그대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원죄가 에덴 동산에서 이제 하나님 떠난 그 사건이잖아요. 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속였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떠나게 만들었잖아요. 그게 원죄 아닙니까? 근데 이 에덴 동산 사건은 끝났어요. 근데요, 그 에덴 동산 사건의 영적인 흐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도 이 에덴 동산 사건의 영적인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니까요. 우리 가정에, 가문에, 내가 가는 그 현장에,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이 영적인 흐름이 계속 흐르고 있다니까요. 이걸 꺾는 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랬죠. 창세기 삼 장 사건의 결과 인간은 마귀에게 속하게 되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난 자는요, 그 하나님 떠난 자의 주권자는 사단이에요. 사단이 하나님 떠난 자를 꽉 쥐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너희 아비 마귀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하나님 떠난 자는요, 영적인 부모가 마귀입니다. 마귀에게 완전히 주권을 뺏겨서 어, 완전히 붙잡혀서 살고 있죠. 그래서요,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점치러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요, 열심히 정성껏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귀신을 계속 달겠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계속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보니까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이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을 얘기하죠. 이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닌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 영적 문제와 온갖 질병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보니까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 하나님 떠난 자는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건 뭡니까? 언제 망할지 모르는 거예요. 이런 불신자들 언제 망할지 몰라요. 망하는 거 그 시간 문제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요, 계속 망하고 잘 됐는데 또 망하고 잘 됐는데 또 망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것도 모르고 또, 또 점치러 가고 계속 이제 그렇게 살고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보니까요, 육신의 병인데 귀신 들려온 병이에요. 여러분이 이제 이 하나님 떠나서요, 이제 육신적인 문제 오잖아요. 근데 그 원인이 귀신 들려온 문제라니까요. 그러니까요, 병원에 가도 고칠 수가 없고, 병원에 가도 병명도 안 나오고, 병원에 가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이런 어, 이 육신의 질병으로 시달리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만 치유할 수 있잖아요. 그리스도가 각인될 때 치유되잖아요. 예, 그리스도 이름으로 언약 붙잡을 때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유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꼭 어, 현장에 에, 복음 말해야 될 이유인 줄로 어, 믿습니다. 배경이 지옥이니 당연히 예, 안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육 장 쭉 보면요, 어, 거지는 천국 가고 부자는 지옥 갔잖아요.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는요, 하나님 떠난 자는요, 배경이 지옥이에요. 어, 내 백그라운드가 지옥입니다. 그러니까요, 안식이 있을 수가 없죠. 계속 어, 저주 재앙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어, 상태가 하나님 떠난 자의 예, 상태죠. 이것을 해결해 보려고 종교, 우상, 제사를 섬기지만 귀신에게 더욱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보니까요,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제사 지내면요, 부모가 오는 게 아닙니다. 제사 지내면요, 부모 귀신이 오는 게 아니에요. 부모 귀신은 없어요. 제사 지내면요, 사단이 그 부모의 흉내를 내서 그렇게 오는 거예요. 그 징그러운 거예요. 사단이요, 우리 부모 흉내내는 거 징그러운 거 아닙니까? 계속 그 모르고 제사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사단이요, 기가 차게 막 부모 흉내내고 하잖아요. 정말 징그러운 겁니다. 여러분, 그게 지금 우상숭배고 어, 제사하는 어, 그런 어, 이 제사를 일어나는 영적인 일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요, 그리스도로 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근본 해결책 그리스도 그랬죠. 그리스도는 삼중직을 의미합니다. 예수가 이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란 말은 뭡니까? 선지자, 하나님 만난 선지자, 죄를 용서한 제사장, 마귀를 이기는 왕, 이 세 단어를 한목에 얘기한 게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 이 세 단어를 합친 게 그리스도예요. 근데요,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가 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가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요, 그리스도의 단번에 해결하신 유일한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잖아요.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언약을 붙잡죠. 또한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고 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거죠. 구원자하고 주인은 다른 말이죠. 그래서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내, 내 삶의 주인 되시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죠. 어떤 사람은요, 나사렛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어, 이게 바로 우리 영원한 근본 해결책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새 절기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성삼위 하나님은 같은 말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여러분, 세 절기 뭡니까? 유월절 구원을 얘기하죠. 어, 이, 어, 이, 유, 넘어가, 피, 양의 피 바를 때 넘어갔죠. 오순절 성령의 인도를 얘기합니다. 수장절 우리 미래 천국을 어, 얘기하죠. 이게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이에요. 갈보리산 그리스도 아닙니까? 감람산 하나님 나라, 어, 성령의 인도죠. 어, 그러면서 오, 어, 예, 마가다락방 오직 성령, 어, 우리 하나님 나라와, 어, 나라와 오직 성령이 있죠. 이게요, 세 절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서요, 성삼위 하나님 똑같은 말이죠. 어, 성부, 어, 성자, 성령, 어, 성부 하나님은, 어, 어, 보좌, 어, 성자는 구원, 성령은 인도, 어, 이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요, 어, 세 절기하고요, 어, 예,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또 성삼위 하나님, 이 다 같은 말입니다. 어, 이게 에, 근본 언약이고 복음인 줄 믿습니다. 이게 모든 거예요. 어, 이 축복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우리 속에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능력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그래, 그리하여 예비된 곳이 미리 보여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병든 자를 살리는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 제자를 세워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예비된 현장에 그, 그 현장 살리는 제자로 나를 꽂아놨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나를 그 현장 살릴 제자로 하나님이 심어놨다는 거 잊지 마시고, 어, 인간의 근본 문제 해답 대신 에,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삼직을 현장에 증거해서 어, 아직도 원죄에 빠져있고 지금도 저주 재앙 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리고 그리스도로 완전히 예, 그들을 어, 어, 살려서 어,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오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나를 그 지역에, 예비된 지역에 제자로 심어놓은 거 잊지 말고, 지금도 창세기 삼 장과 원죄에 빠져있는 많은 불신자들을 살리는 유일한 해답인 그리스도를 말하고 증거해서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의 삼직을 증거하고 그리스도를만 말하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